안녕하십니까, 지프 넘버원 박상훈 팀장입니다. 추운 겨울을 뒤로 하니 어느새 다가온 봄 햇살과 꽃향기에 희망이 가득 실려오는 것 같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봄처럼 희망의 기운으로 가득 차오르는 삼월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십사 년도 지프 삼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지프 전 차종을 비교해봤을 때 가장 할인이 큰 모델은 그랜드체로키 모델이고요. 할인율로 따져보면 지프 레니게이드 모델이 매우 높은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랜드체로키 그리고 레니게이드 모델이 이십삼 년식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할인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파격적인 프로모션 받으시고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차량 모두 어, 즉시 출고 가능하고 그 외로 어, 이제 픽업트럭 글래디에이터와 어, 이십사 년식 신형 랭글러 이 모델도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지프 차량 관련해서 어, 궁금하시거나 어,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지프 넘버원에게 문의하셔서 차량 상담 받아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차량을 보시면서 삼월 프로모션 및 어, 출고 가능한 재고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차량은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 동급 대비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면서 지프 브랜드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그랜드체로키 모델입니다. 그랜드체로키 라인업을 보시면 short body, long body 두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short body는 오 인승으로 리미티드와 오버랜드, 그리고 포엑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리미티드와 서밋으로 구성되어 있고, long body는 칠 인승 오버랜드, 육 인승 서밋으로 국내 판매 중입니다. 차량 가격은 오 인승 기준으로 리미티드는 칠천육백구십만 원, 오버랜드는 팔천사백칠십만 원 판매 중이고, 포엑스이는 리미티드 구천사백사십만 원, 서밋은 일억 천백구십만 원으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long body 칠 인승 오버랜드는 팔천구백십만 원, 육 인승 서밋은 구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이십삼 년식으로 판매 중인 그랜드체로키는 기본 천만 원 이상 프로모션 할인 진행 중이고요. 할인을 적용하면 short body는 육천에서 칠천만 원대, long body는 칠천에서 팔천만 원대, 포엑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팔천에서 구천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만 long body 칠 인승 오버랜드 제외하고는 모든 라인업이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차량은 첫 차량이나 데일리 카로 최고의 차량인 소형 에스유브이 지프 레니게이드입니다. 귀여운 디자인으로 나이 불문하고 남녀노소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작년 십일월에 이십삼 년식 출시하면서 많이 아쉬웠던 할로겐 램프에서 엘이디 램프로 변경되었고, 추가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옵션이 강화되었습니다. 기존보다 가격이 십만 원 인상되었지만 인상된 가격에 비해 매력적인 옵션인 것 같고요. 리미티드 에프더블유디 단일 모델로 한 가지 트림으로 국내 판매 중입니다. 차량 가격은 사천오백오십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공식적인 프로모션은 사백만 원이지만 박 팀장만의 특별 프로모션 적용한다면 삼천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매력적인 가격인 것 같습니다. 귀여운 디자인, 안전성, 넓은 실내 공간으로 실용성까지 세 마리 토끼를 잡은 지프 레니게이드입니다. 레니게이드 또한 즉시 출고 가능하기 때문에 소형 에스유브이 삼천만 원대 보고 계신다면 구매 요소를 모두 갖춘 지프 레니게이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년식 신형 랭글러와 픽업트럭 글래디에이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신형 랭글러는 더욱더 강렬한 포스로 돌아왔고요. 순정으로 북미형 범퍼, 기존 엠티 타이어에서 에이티 타이어로 바뀌면서 승차감까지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 외로 편의 옵션 및 이제 스크린이 커지면서 가격이 인상되었는데요. 처음엔 저도 가격이 많이 올라서 걱정을 했지만 변경되었던 옵션을 가격으로 환산하면 천만 원 정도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현재 가격 인상은 가격 방어를 잘한 것 같습니다. 신형 랭글러는 스포츠, 루비콘, 사하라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고, 스포츠 포도어 기준으로 육천구백칠십만 원, 루비콘 포도어 팔천사십만 원, 루비콘 파워탑 팔천삼백구십만 원, 사하라 포도어 칠천팔백구십만 원, 사하라 파워탑은 팔천이백사십만 원으로 국내 판매 중입니다. 한 번쯤 랭글러 알아보셨더라면 할인이 없다는 건 아실 텐데요. 공식적인 할인은 없지만 삼월에 계약 출고 고객분들은 전동 사이드 스텝 및 보증 연장 프로모션 진행 중입니다. 할인적인 부분은 개별적으로 박 팀장에게 문의하시면 더 자세한 견적 상담 가능합니다. 꼭 문의 주셔서 좋은 가격에 랭글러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식 랭글러 모델도 즉시 출고 가능하지만 루비콘 파워탑 라인업만 소량으로 재고 있습니다. 삼월 말쯤 루비콘 파워탑 추가 입항 소식이 있으니 미리 계약하시면 바로 배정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프 최초 픽업트럭인 글래디에이터입니다. 글래디에이터는 이십삼 년식으로 판매 중이고요.
차량 가격은 칠천구백구십만 원으로 국내 판매 중입니다. 픽업 트럭이다 보니 저렴한 자동차 세금은 물론 어, 법인, 개인 사업자 운영하고 계신다면 최대 십 퍼센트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공식적인 할인은 오백만 원 진행 중이지만 개별적으로 박 팀장에게 문의하시면 추가적인 할인이 가능합니다. 픽업 트럭을 고민 중이시라면 어, 지프 글래디에이터도 같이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구매 방식은 이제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여러 가지 방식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할부는 최대 백이십 개월까지 가능합니다. 최저금리는 물론 고객님의 현 상황에 맞는 금융 컨설팅까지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을 구매하시면서 이제 기존에 타셨던 차량도 중고차 최고 가격으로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지프 차량 구매하실 때 박 팀장 꼭 찾아주시고 만족스러운 할인, 어, 풍부한 서비스, 출고가 끝이 아닌, 어, 철저한 사후 관리까지 어, 약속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어, 비교하시는 견적이 있으시다면 어, 말씀을 해주셔야 더 좋은 조건으로 구매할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 지프 삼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지프 넘버원 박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